많은 분들이 제 인상을 보고요, 제가 모범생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어릴 때 저는 나름대로 모범생이었습니다. 친구들 사이에서는 그래서 공부하는 애 이렇게 불려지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저랑 같이 다니는 친구들 중에서는요, 공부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친구들이 더 많았습니다. 그 공부 안 하는 친구들과 제가 이제 이렇게 자라서 성인이 된 이후에요, 우리가 어떻게 지내는지 돌아보면 어릴 때와 참 많이 다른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저는 물론 목회자이기에 나름대로 지금도 책을 많이 보고 공부도 많이 하곤 하지만요, 공부와 관련해서는 오히려 그때 공부 안 하던 제 친구가 훨씬 더 잘하고 있습니다. 제 친구는 지금은 이제 쉬고 있지만 학원 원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강의하고 또 가르치는 걸 좋아했었는데요. 나름대로 아이들에게 인기도 있던 그런 아이였습니다. 그런 친구였습니다. 제가 어릴 때는 더 모범생이었는데 지금은 저보다는 그 친구가 가르치는 데는 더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우리가 이전에 가졌던 그런 모습들이 전혀 정반대로 펼쳐져 가는 것을 경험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지금 혹시 공부도 무지 안 하는 것 같고 또 말도 무지 안 듣는 것 같고 그런데요. 크면 커서도 지금처럼 부모에게 속썩이고 또 골치 아픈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하시지는 않으신지요? 절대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은요, 크게 되면 오히려 우리 부모보다 훨씬 더 좋은 모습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거라고 저는 기대합니다. 드디어 모압을 향한 심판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모압이 심판을 받아서 이제 어떤 신세가 되었는지, 그리고 왜 그런 신세가 될 수밖에 없었는지를 하나하나 정리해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모압이 심판을 받아서 어떤 신세가 되었는지를 살펴보면서 우리의 모습도 한번 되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모압이 심판을 받아 어떻게 되었는가 36절 하반절의 끝에 보니까요. 이는 그가 모은 재물이 없어졌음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모압이요, 예전에는 재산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풍요로웠죠. 그런데 이제는 모든 재물이 없어졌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37절 하반절, 38절 끝부분에 가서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모압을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같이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마음에 들지 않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압을 하나님이 직접 깨뜨렸습니다. 그랬더니 그 가지고 있던 재물이 다 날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아무리 많은 재물이 있었어도요, 하나님이 치시면 순식간에 다 날아가 버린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모압이 어떻게 심판을 받아서 변하게 되었는가? 39절 말씀 보니까요, 이렇게 하반절에서 말합니다. 그런즉 모압이 그 사방 모든 사람의 조롱거리와 공포의 대상이 되리로다. 아멘. 모압이 예전에는요, 이스라엘을 조롱하던 그런 나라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변을 향하여서 너희가 그렇게 약하냐라고 하면서 조롱하는 걸 좋아했죠. 사사기에 보면 이 모압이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조롱하고 있는 그런 조롱의 편지가 있었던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모압은 주변 나라들을 조롱하고 또 우습게 여기며 특별히 이스라엘을 향하여 많이 조롱을 했었고, 그래서 하나님께 향하여서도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조롱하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들을 치시니까 이들이 오히려 다른 사람, 모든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고 또 이 모압 사람들이 공포의 대상이 되어버리고 말았다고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42절 보니까 모압이 여호와를 거슬러 자만하였으므로 멸망하고 다시 나라를 이루지 못하리로다 말씀합니다. 이들이 하나님께 자만하였던 것이죠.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이들을 치시니까 이들이 그동안에는 다른 사람들을 조롱했었는데 이제는 다른 사람들에게 오히려 조롱받는 신세가 되어버리고 말았다고 말합니다. 세 번째로 모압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자 어떤 신세가 되었을까요? 44절 보니까요. 두려움에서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떨어지겠고 함정에서 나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주민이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를 당하게 되어버렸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아무리 두려움을 피하려고 해도 결국 함정에 빠지게 되고, 함정에 빠지지 않았다고 좋아하는 사이에 어느새 올무에 걸려버린 그런 신세가 되어버리고 말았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44절 하반절에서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내가 모압이 벌받을 해가 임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이 지금 심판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모압이 잘못했던 모든 것에 대하여 하나님이 심판하고 벌 주시려고 하니까요, 피해갈 데가 없습니다. 두려움에서 피하려고 하니까 함정에 빠지고, 함정에서 피해가려고 하니까 올무에 걸리고, 아무리 피하려고 해도 계속해서 위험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은 하나님이 이들을 벌 주시고 계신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께 벌 받고 나니까요, 정말 아무런 자랑할 신세가 되지 못해왔습니다. 그동안 주변에 어려움 당할 때 자신들은 그 어려움들을 피했다고 자랑하면서 왜 그 어려움들 피하지 못하냐, 너희들은 참 운도 없고 실력도 없다, 이렇게 얘기했던 이 모압이 이제는 오히려 자신들이 오히려 이 위험에 빠지는 신세가 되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모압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자 어떻게 되었다고 말합니까? 46절 가보니까요. 모압이여 내게 화가 있도다. 그모스의 백성이 망하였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모압은 완전히 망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다시 나라를 이루지 못할 정도로 완전히 망해버렸고요. 그 아들들은 사로잡혀갔고 딸들은 포로가 되었고 모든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는 신세가 또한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단어 자체의 표현에 있습니다. 그모스의 백성이 망하였도다. 그모스는 이 모압의 신이었습니다. 모압의 신 그모스를 의지하면서 모압의 신이 지켜주니까 안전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심판이 닥치자 그모스의 신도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모스의 백성이 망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은 망하지 않는데 이 모압의 그모스의 백성은 망하였다. 이렇게 하나님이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모스가 지켜주지 못한다는 것이죠. 모압은 절대 망하지 않을 거라고, 그리고 언제나 안전할 거라고, 또 위험은 언제나 피해갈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자 이렇게 재물도 다 날아가 버리고 명예도 다 날아가 버리고 안전도 사라져 버리고 결국은 망하는 신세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예전에는 그렇게 멋있고 찬란하고 아름답던 이 모압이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자 너무나도 가난하고 너무나도 처량하고 너무나도 비참한 신세가 되어버리고 만 것이죠.
하나님이 계신데 그 앞에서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언제 망할지, 언제 죽을지 한 치 앞도 모르는 게 바로 우리의 인생인 것이죠. 오직 주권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랑할 것 진짜 아무것도 없고요. 우리가 평안하다고, 우리가 재물이 좀 있다고, 우리가 좀 건강하다고 결코 자만하거나 자랑할 수 없습니다. 언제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 힘들 때 낙심도 생기고 반면에 일이 잘 되면 그리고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으면 자랑도 하게 되고 이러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 연약한 모습이죠. 그런데요, 하나님 앞에 머물게 되면 우리는 곧 아, 정말 연약한 존재가 바로 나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늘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가 너무나도 연약한 신세인데 하나님이 지켜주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다 보니까요, 우리가 아무리 연약한 모습에 있다고 하더라도 결코 낙심할 것은 없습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우리가 아무리 자랑할 만한 위치에 있다라고 하더라도 결코 자랑할 것은 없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언제 우리의 상황이 뒤집혀질지 모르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건드시면 순식간에 우리의 신세는 완전히 뒤집혀질 수 있습니다. 오늘 내가 칭찬을 받거나 스스로 안정하고 또 평안하다 싶은 위치에 있습니까? 여러분, 언제 낮아질지 모릅니다. 교만하지 마십시오. 정말 하나님이 치시면 순식간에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 조롱하거나 가르치려고 드는 우리가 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마찬가지로요. 오늘 내가 너무 힘들고 비천한 모습 가운데 있습니까? 언제 우리가 멸망할지, 정말 우리의 신세가 너무나도 처량하게 보이십니까? 그러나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언제 다시 높아질지, 언제 다시 칭찬 듣는 사람이 될 수 있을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순식간에 우리는 높아지게 되고요. 순식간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낙심하지 마시고 또한 부끄러워하지 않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누구나 저나 제 옆에 있는 사람이나 우리 모두 다 하나님 앞에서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어떤 일에 있던 오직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높은 데 있던 낮은 데 있던 우리가 정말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내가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라고 말하고 있는 이 바울처럼 우리도 오히려 우리의 상황 가운데에서 어떤 처지에 있든지 일체의 비결을 배우면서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으로 살아가고 결코 높아지지 않고 결코 낙심하지 않고 오늘의 살아가는 가운데에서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상황과 처지가 언제 순식간에 바뀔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만져주시면 순식간에 높은 데에서 낮아질 수도 있고 낮은 데에서 높아질 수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그러므로 우리가 만유의 통치자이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할 줄 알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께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있는 처지에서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기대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감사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